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기방TV입니다. 오늘 6월 6일 오늘의 뉴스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이재명 대통령의 20대 대선 선거법 유죄로 21대 대선 당선 무효하겠다는 건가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 뉴스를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목 그대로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은 뉴스가 검색에 대해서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실 분은 읽어보셔도 되지만 이 내용을 직접 들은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임기가 6월 4일 날 공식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틀이 되었지요. 자, 오늘 올라온 뉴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여러분들에게 뉴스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20대 대선 선거법 유죄로 21대 대선 당선 무효 하겠다는 건가의 제목으로 올라온 뉴스가 되겠습니다. 이 뉴스에 대해서, 이 기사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반응을 보였습니다. 화난다고 하는 분들이 무려 4,017명이고 슬프다고 하는 사람도 22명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좋아요 202명, 감동이에요 33명, 추천해요 해서 701명이 이 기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듯이 많은 국민들이 이 기사에 대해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체로 이 기사에 대해서 화난다는 사람들이 많은 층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21대 대선에서 역대 최다 득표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지난 3년간 그를 올가맸던 범죄자 프레임도 민심의 흐름을 완전히 돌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어깨를 짓눌러온 사법의 짐은 아직 벗겨지지 않았습니다. 당선 이후에도 그를 법정에 세우려는 시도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헌법 제84조에는 대통령에게 불소추 특권을 부여하고 있지만 이미 진행 중인 재판에는 적용하지 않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셉니다. 재판이 계속되면 이재명 대통령은 임기 내내 법정을 오가야 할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대통령의 시간은 곧 국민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은 계속 재판으로 소모가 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기소된 사건은 모두 5개입니다. 국정 책임을 진 대통령이 공판에 꼬박꼬박 출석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결국 재판은 한없이 길어지고 그 여파는 국정 운영에 큰 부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처리 방향입니다. 이 사건은 대법원을 거쳐 서울고등법원으로 돌아왔고 파기환송심 첫 재판이 이달 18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재판을 끝까지 진행하고자 외치는 사람들은 속으로 희망의 시나리오를 쓰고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시나리오를 쓰고 있느냐? 서울고등법원이 벌금 100만 원 이상의 당선 무효형을 내리고 대법원이 그대로 확정하면 이재명을 당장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공직선거법 제266조에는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면 이미 취임 또는 임명된 자라도 자리에서 물러나게 한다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이 규정은 위반 행위가 일어난 해당 선거의 당선 무효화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해야 옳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대통령의 국회의원 시절 언론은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대선에 출마할 수 없고 국회의원직도 잃는다고 했습니다. 과거 선거의 위반 행위를 이유로 다른 선거의 결과까지 부정하는 것이 법리적 상식적으로 옳은가 하는 겁니다. 선거가 다른데 책임은 하나로 묻겠다는 기묘한 논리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법 규정을 기계적으로 적용해 국회의원직 상실을 기정사실화했습니다. 같은 논리로 이제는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되면 대통령직을 박탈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될 가능성이 짙습니다. 20대 대선 패배자에 대한 당선 무효형으로 21대 대선 당선 무효화를 하겠다는 해괴한 발상이 움트고 있는 것입니다. 재판을 계속하고자 주장하는 쪽에서는 대선 출구조사 결과를 앞세우고 있습니다. 63.9%가 계속해야 한다고 답했고 중단해야 한다는 응답은 25.8%였다고 합니다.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재판 계속이 42.7%, 중단이 44.4%로 엇비슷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조선일보는 이 수치를 내세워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국민의 뜻이라고 사설에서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질문 내용을 바꿔 여론조사를 해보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만일에 대통령이 매주 법원에 출석하느라 국정 운영에 차질이 빚어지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는 재판 준비로 민생과 외교가 뒷전에 밀리는데 동의하십니까? 또는 임기 후 재판을 재개해 법적 책임을 묻는 게 평등의 원칙을 심각히 위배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민주당 지지자들한테는 재판을 계속하면 대통령직 상실 위험도 있는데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질문이 바뀌면 민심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것이 여론조사의 본질입니다. 헌법 제84조가 규정한 대통령 불소추 특권은 특정 개인에게 주는 사사로운 혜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짊어진 국정의 무게에 부여한 제도적 안정장치입니다. 대통령의 국정 운영이 형사 문제로 흔들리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갑니다. 헌법은 그것을 막기 위해 예외를 둔 것입니다. 국가의 지속을 위한 합의입니다. 형사사건에서 기소와 재판은 본래 한 묶음으로 붙어 다닙니다. 그런데도 어떤 법학자들은 형사소추는 기소만 의미하고 이미 기소된 재판은 해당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글자의 미로에 갇혀 헌법 84조의 정신과 취지를 망각한 또는 의도적으로 외면한 그릇된 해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 삶은 법보다 무겁고 민심은 글자보다 깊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의 삶을 최종적으로 보듬고 책임지는 자리입니다. 민심이 그 책임과 의무를 이재명 대통령에게 맡겼습니다. 이번 투표로 맡긴 것이죠. 국민은 이미 기소 사실을 알고서도 그를 대통령으로 선택했습니다. 그것은 법정이 아니라 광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단지 몇 명의 판사가 아니라 4,439만의 유권자가 배심원으로 참여한 국민 재판의 결과입니다. 이 국민 대법정 판결을 판사 몇 명이 뒤집으려는 것은 명백한 사법 쿠데타입니다. 20대 대선 선거법 유죄 판결로 21대 대선 당선 무효를 깨하려는 시도는 너무 비상식적입니다. 그래서 설마 그런 일까지라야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비상식적인 일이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대선에서 패배한 후보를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한 것부터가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대법원은 기소 뒤 1년 내 판결 조항을 들이밀며 기를 쓰고 대선 전에 유죄를 확정하려 했습니다. 대법원은 기소 뒤 1년 내 판결 조항을 들이밀며 기를 쓰고 대선 전에 유죄를 확정하려 했습니다. 그것은 법에 외피를 쓴 정치 개입이었습니다. 그러니 법전 한 귀퉁이 글자 몇 개를 확대 해석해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시도는 얼마든지 현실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국정은 멈추고 대한민국은 감당하기 힘든 극심한 혼란의 늪으로 빠져들 것입니다. 법의 운영은 순리에 기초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항 또한 순리를 벗어나게 됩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형사소송법 개정안, 대통령 임기 만료까지 재판 중단 등의 대응책의 모양이 썩 아름답지 않는 것은 사실입니다. 국민의힘은 방탄 입법이라고 맹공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심장을 향해 날아오는 총알 앞에서 방탄복은 선택이 아니라 마지막 생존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헌법에 규정된 대통령 불소추 특권을 제대로 해석해 적용하기만 하면 굳이 형사소송법을 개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재판 중단 여부를 놓고 왈가왈부하는 것 자체가 비상식적인 것입니다. 이러한 순리와 상식이 통하지 않으니 방탄복이 등장한 것입니다. 분명히 말하자면 대통령직 유지 여부를 둘러싼 법적 논쟁으로 나라가 다시 대혼란에 빠지기보다는 방탄 입법이 오히려 나은 현실적 선택입니다. 이 문제의 매듭은 대법원이 풀어야 합니다. 그런데 대법원은 재판 계속 여부를 개별 재판부에 맡기겠다고 합니다. 참으로 무책임하고 비겁한 태도입니다. 대통령 불소추 특권 조항의 해석이 과연 개별 재판부가 알아서 판단할 문제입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재명 대통령의 선거법 상고심에서는 직권을 휘둘러 사건을 전원 합의체로 넘기고 판결 날짜를 서둘러 밀어붙였습니다. 그런 용감무쌍한 사람이 이번에는 개별 재판부 뒤에 숨어버렸습니다. 재판부 수장으로서 사법부 수장으로서의 책임감도 일관성도 용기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대선 이후 모두가 입을 모아 국민 통합을 말하고 있습니다. 통합은 선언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상식에서 태어나고 순리 속에서 자랍니다. 헌법에 규정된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을 무시하고 민의로 선출된 대통령의 목에 칼을 들이밀면서 통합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사법 쿠데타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법적 대응을 입법 쿠데타로 몰아 정쟁의 불쏘시개로 삼으면서 화합을 말하는 것은 자가당착입니다.
칼을 내려놓지 않는 손으로 악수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상식과 순리는 현실적으로 서울고등법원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 대통령의 선거법 사건의 파기환송심을 맡은 재판부의 판단이 중대해졌습니다. 더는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기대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서울고등법원이 결정을 미루고 회피한다면 형사소송법 개정은 피할 수 없는 수순이 됩니다. 상식이 법을 이끌고 순리가 사법을 감싸야 합니다. 서울고등법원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상식이 법을 이끌고 순리가 사법을 감싸야 합니다. 서울고등법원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이 기사를 다 읽어드렸습니다. 이 기사에 대한 국민들의 대체적인 의견은 환하요가 많았습니다. 4017명, 슬프다는 사람도 22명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 기사를 읽고 기분이 좋다고 하는 사람도 202명이나 되고 감동을 받았다는 사람도 33명입니다. 그러나 이 기사에 대한 대체적으로 국민들의 감정은 분노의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이기방TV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